네, 호남 지역에서도 연휴 첫날을 맞아서 귀성객들이 속속 고향의 품으로 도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 광주 송정역에 취재기자가 있는데요. 연결해 보겠습니다. 장아름 기자.
네, 저는 지금 광주송정역에 나와 있습니다. 연휴 첫날인 오늘 서울 용산역을 출발해 광주 송정역과 광주역으로 오는 열차 대부분이 매진됐다가 현재는 입석표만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이날 대합실에도 아침 일찍부터 선물 꾸러미를 손에 든 귀성객들과 멀리서 오는 가족을 기다리는 발길이 붐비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열차 도착 시각을 알리는 전광판 주변을 서성이며 그리운 얼굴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케이티엑스 만 이천팔백여 명, 무궁화호 사천삼백여 명, 새마을호 천오백여 명 등 만 팔천육백여 명이 열차를 타고 광주와 전남 지역으로 내려올 것으로 보입니다. 코레일 광주지역본부는 이번 설 연휴 동안 광주역과 광주송정역, 장성역 등의 열차 이용객이 약 십삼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어제 오후에 이어 주요 국도와 고속도로의 차량 정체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서울에서 광주까지는 다섯 시 사십, 다섯 시간 사십 분, 서서울에서 목포까지는 여섯 시간 이십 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목포, 여수, 완도 등 섬 지역을 오가는 여객선 터미널에도 귀성객들의 발길이 점점 늘고 있는데요. 그러나 풍랑주의보로 인해 목포 여객선 터미널의 두 개 항로, 다섯 척의 운행이 통제 중인 가운데 오후 들어 기상이 약화되면서 통제 구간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광주 송정역에서 연합뉴스 장아름입니다.